안녕하세요. 원더랜드 연출한 김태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저희 반가운 얼굴들이 여기저기 보이네요. <laughs> 갑자기 눈물 날라 그러네요. <laughs> 저희 우여곡절이 많았던 영화입니다. 여러 가지 거쳐야 되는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이 영화를 믿어주고 지지해준 많은 분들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배우분들도 있고요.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한 시간을 이 영화와 함께 해줬고 그게 영화에 잘 담겨 있기를 바랍니다. 네, 많은 분들이 도와주신 많은 분들이 여기 있고 같이 보니까 같이 저희 동료분들이 많네요, 여기에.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탕웨이입니다. 저는 원더랜드 바이리。谢谢大家来到这里，很高兴。听说这一场都是我们 Wonderland 的工作人员，感谢你们的参与，然后有你们在，我们才能有这么一部电影，很幸福，谢谢。
오늘 여기 와서 너무 기쁘고 지금 원더랜드 스태프분들이 여기 많이 오셨다고 들었어요. 여러분들의 노력과 그 심혈을 기울인 노력이 없었다면 저희 영화는 없었을 겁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기 지금 저희 그 식구들이 있는 거죠? 아, 정말 드디어 무대 인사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배우 최우식입니다. 여러분 진짜 <laughs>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이제 드디어 이제 보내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따로 얘기는 안 할게요. 근데 진짜 고생 많으셨고 여기 너무 예 재밌게 잘 보고 또 저희 또 이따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참 그러네요. 무엇을 하는지 누구를 만났는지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저 나이 먹으면서 점점 좋은 배우들을 만나고 좋은 작품을 만나고 또 좋은 스태프를 만나고 반응 없다. 스태프 없나 보다. <laughs> <laughs> 세상 참 원더랜드인 것 같아요. 정말. 그래서 오늘이 내일보다 낫고 내일이 또 그 다음 날보다 낫고 이렇게 해서 점점 나아지는 그런 라이프가 됐으면 좋겠고, 각본 좋았죠. 배우 좋았고 스텝 오, 좋았어요. 예, 어떻게 안 좋을 수가 있겠어요. 예, 원더랜드는 정말 오늘 밤 기대하겠습니다. 저도 가슴이 두근반 서근반 합니다. 왜냐하면 영화 재미있을까? 이거 잘 만들었을까? 여러분들이 사랑해 줄까? 이 마음, 그리고 또 제 마음은 아, 내가 제대로 그 역을 해냈을까? 그 안에서 누가 되지는 않았을까? 막 이런 생각, 배우로서의 생각, 이런 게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이 환호하는 그런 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안녕하세요. 용식역의 최문상입니다. 예, 드디어 개봉을 하게 됐군요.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억을 못하실 수도 있을까봐 할머니의 손자 역을 맡은 친구 역을 맡은 탕웨이 아닌 탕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저도 이제 여기 관해서 인사드리고 여기 같이 앉아서 같이 처음 영화를 볼 텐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 감독님, 선배님들 또 재밌게 잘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는 여기 제 친구들이 있는 걸로 아는데 뭐 스태프분들은 아시겠지만 얘들아 눈 씻고 날 잘 찾아봐라 우리. <laughs> 네, 즐거운 관람 되세요.
안녕하세요. 정인 역을 맡은 수지입니다. 네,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리 역할을 맡은 정유미입니다. 네. 저기 혹시 조명팀 맞죠? 네. 저기 보이고요. 조 감독님 보인 것 같고요. 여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계신 만약에 같이 작업한 스태프분들이 계시다면 덕분에 촬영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영화 잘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걸 만들었는지 그래도 소중한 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I say wonder, you say land, wonder! Wonder! 아, 여기가 제일 사람 많은데 소리가 제일 작네요. Wonder! Wonder! 네, 정말 wonderful한 스태프분들과 함께 했던 원더랜드였습니다. 덕분에 영화가 멋지게 나온 것 같았고요. 고생 많으셨고요. 이 영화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 위로와 힘과 또 따뜻한 메시지가 전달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저희 현장에서 열심히 해준 스태프들 계시고 여기 후반 작업도 열심히 해주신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이제 드디어 개봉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선생님, 여기 배우 세 분 여기서 퇴장하겠습니다.